여러분 안녕하세요. 완전절친 여행중국어 차이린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여행 갔을 때 쓸 수 있는 중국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강의에 앞서서 여러분과 저와 한번 약속을 하나씩 할 건데요. 먼저 저부터 얘기를 할게요. 제가 약속드리는 것은 이 강의 전반적으로 좀 문법 용어를 최대한 최대한 안 쓰겠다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 번은 영어를 공부하고 싶어서 이제 강의를 수강을 하니까 딱 첫 강부터 선생님이 1형식, 2형식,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마 그 선생님께서는 이게 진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저한테 가르쳐 주시는 거겠지만 듣는 저의 입장으로서는 진짜 그때부터 강의가 듣기 싫어지더라고요. 아마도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생각일 것 같아갖고 저는 이번 강의에서는 최대한 문법 용어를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약속해 줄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라고 해야 되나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저를 관람하지 마시고요. 저를 구경하지 마시고요. 저랑 함께 중국어를 얘기할 때 많이 많이 따라해 주시는 거예요. 따라해 주셔야만 이 강의를 듣는 효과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고 아낌없이 입을 벌려주시고, 아셨죠? 그리고 한 가지가 사실 더 있습니다. 이 강의를 완강하시는 거예요. 알았죠? 제가 뭐 이 강의는 재밌어요. 중국어는 쉬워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뭐 원래 우리는 공부하러 온 거잖아요. 만약에 재밌는 걸 찾으려면 에버랜드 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입을 잘 벌려서 따라해 주시고 그리고 이 강의를 완강해 주시는 거, 이것만 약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중국어를 배우기 전에 이제 중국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건데요. 우리 기본 상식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면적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 중국은 대륙이다 라고 많이 들으셨잖아요. 근데 얼마나 클까? 우리 한반도랑 한번 비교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한반도의 44배 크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세계에서는 몇 번째로 큰 나라일까요? 자, 여기 4가 계속 반복이 되는데 세계 4위의 크기를, 영토를 자랑하는 그런 대륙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시차 한번 가볼 거예요. 시차는 얼마나 날까요? 우리 바로 옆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왠지 시차가 나지 않을 것 같지만 아까 말했잖아요. 중국은 대륙이다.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시간이 똑같습니다. 한국으로 시차를 얘기를 하자면 한국보다 1시간이 느립니다. 되게 가깝기는 하지만 나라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1시간의 차이가 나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저녁 8시예요. 그러면 중국 몇 시다? 계산해서 저녁 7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1시간 시차가 납니다.
자, 세 번째 민족이라고 나와 있는데 한국을 먼저 얘기할게요. 한국은요, 지금까지 단일민족 국가죠. 단일민족. 근데 중국은요, 한족과 소수민족이 같이 있는 다민족 국가입니다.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92%, 사실은 92%가 조금 넘거든요. 이렇게 거의 대부분은 한족이고요. 그리고 뭐 7점 몇 프로, 거의 8% 가까이 되는 분들이 소수민족이 있습니다. 소수민족 하면 여러분들이 아는 소수민족 한번 꺼내보세요. 조선족, 아, 그리고 위구르족. 아, 맞아요. 뭐 등등등 뭐 회족도 있고 엄청나게 많지만요. 뭐 우리나라 분들이, 학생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것은 조선족, 위구르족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모두 다 소수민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민족 국가라는 거. 자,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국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렇게 빨간 중국 국기, 그냥 중국 국기라고 하지 마시고 제가 이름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오성홍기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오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별이 5개 있다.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홍기는 빨간 깃발이란 뜻이에요. 말 그대로 5개의 별이 있는 빨간 깃발, 빨간 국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국기가 태극기라는 이름이 있듯이 중국도 중국 국기가 아닌 오성홍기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한 기본 상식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중국어 단어 한번 배우고 문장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